히, 히히, 히.
네, 여기는 온천이고요. 저 바로 뒤가 온천이에요. 유코님은 기억나시죠, 여기?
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곳에 들어오다니!
<laughs> 거기는 뜨거운 곳이고.
아, 오.
어?
아이, 깜짝이야.
어?
와, 노천 온천이 됐어.
물이 노래졌는데요?
원래 노란 곳이 아닌데.
응. 그거 한 거 아니에요? 베스방 같은 거 아니었어요? 나 들어가니까 뿌려지던데?
언니가 너무 순수해서 말을 못하겠어.
왜요, 왜요? <laughs> 뭔데요?
진짜 말을 못하겠어.
왜?
<laughs>
뭔데요? 아, 그거였구나. 아, 죄송해요. <laughs> 너무 아무렇지 않게 순수하게 즐겼어.
맞아, 이거 베스밥이지.
그런
우와,
<laughs>
거죠?
좋다. 우와.
와.
유콘 거기 지지야 나와.
아, 뭐 지지라.
<laughs>
<laughs> 언니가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. 나랑 이상한 사람 됐잖아.
나 우리 순수하게 받아들였잖아, 그치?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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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맞지, 맞지.
그치? 유콘도 순수하게 받아들였지, 그때 왔을 때.
어.
<laughs>
내가 언니보다 약간 때 묻었나 봐. 어. <laughs>
그리고 여기는 불지옥 사우나.
여기 뭐지?
아, 땀 좀 빼고 가면 돼요, 여기서.
오, 진짜 덥다. 오.
여기 소금 어때, 여기?
여러 맛이 있네요.
분홍이랑 파란 거 맞나?
헉?
연어맛 소금이랑 민초맛 소금이라고 이름 붙여줘요.
아니야! 아니야!
저게 우리 땀에서 나온 소금이래.
자, 유코님 시청자분, 류은유 시청자분, 소금 1kg당 5만원씩.
<laughs>
아니, 유부녀 걸 누가 사냐고! <laughs>
하면 이상하다고.
뭐. 아, 그러게 사면 좀 이상하긴 한데.
<laughs> 아, 누구야? <laughs> 우리 방에 구매자 나왔어. <laughs>
내 방송 시청자들은 다 안 사요, 꺼지세요. <laughs>
언니는 민초 맛이라 그래. <laughs>
아!
자, 이쪽으로 쭉 오시고요. 유코님은 저번에 보셨던 곳이지만은 네스호의 괴물 같은 게 여기에 있어요. 글을 한번 읽어보실래요?
옛날 뱃사람들이 공포의 대상이었던 크라켄과 이것의 존재 실존 여부에 대한 가설이 존재한다. 그것은 바로 잔뜩 흥분해서 수면 위에 내놓고 있는 고래. 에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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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충청도 사람인가 봐. <laughs> 소개합니다. 모비딕.
언니 저 앞에 고래?
에? <laughs> 깜짝이야. 근데 나 하찮다 그랬어. 괜히 미안하네, 고래한테.
그러게 말이야.
<laughs>
자, 여기 오른쪽 버튼 눌러보실래요?
맞아, 맞아.
오른쪽 나왔군.
네, 그러면은 이게 우유를 이렇게 짜네요.
오,
동물학대야 이거.
그리고 왼쪽 버튼은 누르라고 안 했는데
소 생긴. 이 사람 토해.
토한 걸로 보여요. <laughs>
에? 토한 거 아니에요? 왜 토해, 저 사람은?
나오는 위치가 달랐잖아.
아, 위치가 물만 마셨나 본데? 노랗지 않잖아.
자, 넘어갑시다.
아, 넘어갑시다. 카카님 책임져.
<laughs> 왜?
난 몰라.
나도 몰라, 나도 몰라, 나도 몰라, 나도 몰라.
왜? 왜?
자, 일단 유코님부터 쭉 가시고요.
잠깐만. 어라?
유코님 오래간만이죠, 여기?
아, 저 보고 싶지 않아. 저놈의 티팬티.
야,
<laughs> 가고 싶지 않아. 근데 좀 힙업이 덜 되지 않았나? 나 약간 엉덩이에 대한 철학이 있거든. 엉덩이는 그냥 크고 살만 있으면 안 된다. 힙업이 돼 있어야 된다. 막 이런 얘기를 방송에서 한 적이 있어가지고.
<laughs>
아, 언니 기준에 미치지 못했다.
여태 좀 고생하셨으니까 쉬어가는 느낌에서 소고기를 좀 대접해 드리겠습니다.
언니 나 알러지 있으니까 언니가 네모까지 먹어줘.
아, 맞아. 유콘이 알러지 있지. 나 나무위키 읽었었어.
맞아, 맞아. 나도 좀 모르고.
왜요?
모르고 나한테 소고기를 주셨더라고.
아, 하카님 진짜 논란이 있겠네.
그러니까 너무하시다니까.
아니 난 잘 몰랐지.
좋아.
소고기 주세요.
어? 직접 올라가시나? <laughs> 아니, 뭐지? 왜?
<laughs>
징그러워. 아니, 아들을 왜 어쩌다가.
드셔야 돼요 빨리.
아니, 이걸 어떻게
언니 눈앞에서 먹을 거야?
아이 빨리.
먹어요? <laughs> 뭐야.
아, 진짜 죽였어.
죽었어. <laughs>
자, 유효드님 빨리 양동이를 드세요.
네.
빨리 그 우유를 빼줘야 돼 지금. 양동이 저 기계에다가 우클릭.
어? 네? 네? 어떻게 빼? 어떻게 빼?
빨리! 다시 우클릭.
어떻게 빼? 어떻게 빼요?
보는 거 너무 괴로워.
암소들은 하루에 두어 번 젖을 짜주지 않으면 뭉쳐서 고통스러워합니다. 아, 맞아. 결혼한 부부들이 아기 갖고 나면 젖몸살 때문에 남편이 막 짜줘야 된다 그러긴 하더라고.
에? 예. 내가 뭘 듣는 거야.
에?
<laughs> 맞지, 맞지. 상식이죠.
네?
하고사님 모르셨던 거 아니죠?
아, 죄송해요. 제 주변에 언니들이 그런 얘기들을 자주 해가지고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오늘 하우카님 적수 제대로 만났는데?
나는 그런 거 몰라요. <laughs> 결혼 안 했어 나는.
아, 죄송합니다.
우경 쟁기 체험. 밭 가는 거 이제 체험해보는 거? 우경 쟁기 체험 시범 좀 보여주세요.
뭐지? 아! 아, 뭐야 이게!
나 잠깐, 난 저렇게 쓰라고 한 적 없는데? 야, 잠깐만, 잠깐만. 일로 와. 지금 더우니까 수박바를 하나씩 먹읍시다. 무슨 소리지 이게 뭔 소리야?
하카님도 드세요.
전 배탈 나가지고 안 돼.
어란.
그러면 여기 애기 낳으신 분 드려야겠다.
<laughs> 아, 그만 아까 그분이네. <laughs> 저희 유부녀제 들어오실래요?
<laughs> 애기 낳았으니까.
<laughs> 이제 지금 이제 개봉 시간이라 들어갑시다. 자, 이제 개봉한다는데 아, 기대된다.
오, 로딩 중.
오.
오.
아!
<laughs> 소리 키워!
어?
아!
뭐야!
어? 뭐?
멈춰주세요. 네.
어.
에? 잠깐만.
매지컬 유콘 등장!
안 돼!
지랄!
미친 거 아니야!
유콘이 귀여워.
<laughs> 귀엽대. 와.
진짜.
아이스크림 갖다 줘.
아뚜끄리 갖다 줘래. 와.
아이스크림 갖다 줘.
와, 나 진짜 오늘 혼자 못 자겠다 진짜.
어머!
와.
귀엽긴.
어머!
귀엽팅이래. 와. 진짜 와.
저 지금 희비가 자꾸 갈려요. 내 거 나올 땐 슬펐다가 유콘 나올 땐 기뻤다가.
와!
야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.
어머!
세상에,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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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내 친친이야, 먼지야.
난 여기를 나가야겠어.
너 일로 와라. 나 프라이팬 들었다. 너 일로 와.
이리 와, 딱대.
너 일로 와. <laughs> 이 자식.
<laughs> 됐다.
와.